저에 대해서 반박을 하실 분은 얼마든지 반박을 하고 댓글을 달아주시고 싫어요를 눌러도 좋아요. 저는 돈을 들여서 가솔린차를 사게 될 것 같진 않아요. 저는 전기차를 타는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아직까지 1% 미만일 거예요. Minority라고요. 소수의 입장인 거고, 우리를 보고서 굉장히 이제 위험하다, 혹은 위험하다기보다는 충전은 잘 되냐, 혹은 뭐 이런저런 문제 때문에 난 전기차는 아직 시기상조라고 본다, 그런 사람들의 수많은 의견들을 들을 수 있는 입장이에요. 근데 저희가 이제 오래 타고 이제 또 그 이너 서클, 그 우리의 그 minority라는 이너 서클이 있다 보니까 거기가 마치 대세인 양 지금 내가 생각을 하게 되는 착각을 잠깐 했어요. 그래가지고 마치 지금 타는 차가 99%의 사람들이 타는 일반적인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이렇게 막 별로 좋지 않다 폄하하듯이 얘기를 하는 게 있었는데, 듣기 조금 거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인 걸 어떻게 <laughs> 사실이고요. 저 역시도 지금 아까도 BMW X5, BMW M2 뭐 다른 전기차들 오너예요. 그리고 이제 모델 S, 모델 X 이런 차량의 오너인데, 카니발도 얼마 전까지 있었고 트위지도 있었고, 사람들의 그런 대중적인 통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반감을 갖고서 이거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느끼는 그대로라는 것을 계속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 그냥 솔직할 뿐인 거지 이게 뭔가 잘못됐다고 보진 않아요. 지금은 제가 제 입장대로 말을 할게요. 전 소수 의견이에요. 저에 대해서 반박을 하실 분은 얼마든지 반박을 하고 댓글을 달아주시고 싫어요를 눌러도 좋아요. 근데 확실한 거는 저는 돈을 들여서 가솔린차를 사게 될 것 같진 않아요. 앞으로도 전기차로 하나씩 바꿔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차는 운전하는 게 아니라 탑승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운전을 하고 있는데요, 이걸 하루 종일 한다는 거는 위험한 일이에요. 집중력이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주의가 산만해질 때가 있는데 그 실수를 한 번만 해도 사고가 나서 생명의 위협이 있다라는 거는 굉장한 리스크죠. 저는 99%에 대한 사람들의 의견이 당연히 그 사람들의 생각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여론인 거고, 하지만 1%의 minority도 좀 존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1%인데요. 저한테 돌을 던지시거나 너가 지금 하는 말은 거의 뭐 자동차 역사에 반감을 갖고서 쓰는 거의 뭐 어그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더라도 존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3년 5년 뒤에 분명히 일반적인 통념이 될 거예요. 비율이 달라지면서. 제가 카니발 적정 시기에 팔고 각종 차량들을 적정 시기에 팔았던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잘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X5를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고민이 되는 대목이긴 합니다. 저에게 많은 추억이 있어가지고 제가 다른 차는 다 팔았는데 그 차는 안 팔았거든요. X5만큼 또 많이 들어가는 건 모델 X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모델 X를 처음부터 상용기로 쓸 수는 없잖아요. 제가 모델 S에 대한 계획을 말씀드릴게요. 오너 드라이브로 두 개를 이제 모델 X와 모델 S를 계속 타다가 가끔가다 이제 가솔린 차를 탈 거고 서킷을 돌 거고 가끔가다 그러겠죠. 모델 S 같은 경우는 한 4년 5년 되면 풀 체인지 모델이 나오겠죠. 그때 이제 팔고 다시 사던지 아니면은 계속 유지를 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땐 계속 유지를 하겠죠. 이유는 아주 심플합니다. 제가 슈퍼차저 무료 혜택을 받는 마지막 세대예요.
모델 S, 모델 X 둘 다 마찬가지고 소유권을 넘길 경우에 슈퍼차저 혜택이 없어질 것 같아요. 지금 정책상 보면은. 그러면은 저는 차량을 넘기는 것보다 갖고 있는 게 낫고, 어차피 테슬라야 실용성과 차박까지 할 수 있는 굉장히 검증된 실용적인 차량이기 때문에 슈퍼차저 무료 혜택이 끝날 때까지 그 차를 타는 게 저한테 이득이겠죠. 그때부터는 이제 상용기로 사람들도 많이 타게 될 거고, 지금 X5처럼 느껴지겠죠. 아, 테슬라를 우리 M2E에서는 영업이랑 촬영차로 이용을 하는 뭐 이렇게 되겠고, 우리나라에서 기동성 있게 테슬라로 다니면 그때 되면 당연히 완전 자율주행은 레벨 3로 될 거고, 레벨 4까지도 기대를 할 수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때 됐을 땐 이거죠. 아, 나 촬영 끝나고 잠을 모델 S 옛날 건 잠을 못 자서 불편해요, 이런 얘기 따위를 하겠죠. 그런 시대가 있겠고 한 10년 정도. 왜냐면 그게 난 이런 게 있어요. X5가 왜 오래 유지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기본기에 충실한 거예요. 차량이 크기가 크고 앞으로 잘 가고 잘 쓰고 서스펜션 세팅이 좋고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일단 내구성도 나쁘지가 않거든요. 그 270 X5 같은 경우에. 그래서 10년이죠. 2008년 9년식이니까 10년 가까이 된 차가 지금도 유지되고 유효하다고 본 이유는 기본기예요. 근데 테슬라 모델 S가 기본기의 어떤 부분에서 충실한지, 기본기에서 어떤 부분에서 미흡한지를 한번 보자고요. 일단 전기차라는 거, 두 번째로는 레인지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한 번에 서울에서 부산까지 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공짜라는 거, 네 번째는 오토파일럿이 된다는 거, 다섯 번째는 실내 거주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편의사항들은 럭셔리하진 않지만 굉장히 편하다는 거, 트렁크도 있다는 거, SUV만큼 넣을 수 있다는 거, 글라스 루프로 하늘 보면서 누워있을 수 있다는 거. 그게 이제 테슬라의 장점인 건데, 그러면은 기본기에 충실한 거잖아요. 저희 중간에 뭔가 더 엄청난 게 나올 수 있다 쳐요. 그때 됐을 때 완전 자율주행으로 그냥 자고 이동을 하는 차가 있을 수도 있다 쳐요. 그리고 무엇보다 또 한 가지는 빨라요. 모델 S 정도면 충분히 빨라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EQC가 180km가 제한으로 나왔잖아요. 근데 테슬라는 250km고, 테슬라가 결코 느린 차가 아니라는 거. 성능이 전체적으로 상향 평준화가 되려면은 차가 좀 날아다니는 그런 시대가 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그런저런 이유로 인해 모델 S는 모델 X도 그렇고 지금 시점에서 오래 탄다라는 생각을 명확하게 갖고 사는 차예요. 국제적인 부분 다 고려하고 산 차고, 그게 절대 저한테 과소비가 아니라는 거를 정확하게 고려하고 산 차예요.